고시원, 모텔 어떤 걸 창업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원하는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현재 고시원 두 개와 모텔 한 개를 운영 중인데요. 월 매출로는 칠천만 원 정도를 내고 있는 오 년차 고시원 원장이자 모텔 사장입니다. 약 열 개의 매장을 인수하고 또 한 일곱 개 정도 매도를 하면서 경험을 쌓아왔어요. 그렇다면 고시원과 모텔 뭐가 더 좋을까요? 사실 따로 정답은 없는데요. 그 각 특성을 이해하면 본인과 맞는 일이 어떤 일인지 결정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고시원과 모텔 모두를 운영하는 분들을 여러 봤거든요. 어떤 분은 모텔을 시작하고 고시원을 다 바로 팔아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은 모텔 사업에 정말 큰 메리트를 느꼈기 때문이고요. 어떤 분은 모텔을 시작하고 기존에 하던 고시원 사업이 그립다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뭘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시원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템포가 긴 사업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모텔 손님들은 매일매일 새로운 분들이 오시죠. 그런데 고시원은 한 번 손님을 받으면 최소 일 개월은 거주를 하십니다. 그리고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혹은 뭐 삼 년, 사 년 이렇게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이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고시원이라고 한다면 한 달에 많으면은 뭐 한 다섯 명, 여섯 명, 적으면 한 세 분 정도가 퇴실하고 입실하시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네다섯 명 받는 이런 자영업이 있나요? 그래서 템포가 굉장히 느리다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어, 비교적 운영도 수월합니다. 둘째는요, 현장에 매일 가지 않아도 돼요. 어, 저도 직원을 채용하기 전에는요, 현장 업무를 했었거든요. 한 이 년 정도를 했었어요. 그런데도 일주일에 한, 한 번에서 한 두 번 정도를 방문을 해도, 어, 전혀 매장 운영에 문제가 없을 정도로 잘 돌아갑니다. 이것도 노하우인데요. 거의 비대면으로 전화로 손님을 받고요. 외국인 분들은 텍스트로, 어, 카카오톡 메신저로 손님을 받아요. 그리고 계약서나 카드 결제 같은 것도 카드 결제 링크, 계약서 링크를 통해서 작성을 하면요, 방문하지 않아도 손님을 받을 수가 있어요. 손님이 방을 보러 오기 전에 방 청소만 돼 있다면요. 세 번째는 서비스의 기준이 모텔보다 월등히 낮습니다. 어, 이십오만 원부터 한 사십만 원 정도가 일반적인 고시원 방의 가격인데요. 어메니티를 제공하는 정통 숙박업이 아니고 방을 빌려주는 형태의 렌트업이기 때문에 손님도 서비스에 대한 기대가 거의 없고요. 입실 전에 방 청소와 공용 공간의 청결만 지켜준다면 입실해 계시는 동안 별다른 컴플레인을 할 게 없어요. 실제로, 어, 고시원을 하다가 모텔을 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을 어려워하는데요. 머리카락 하나 그리고 물때 하나도 신경 써야 되는 숙박업에 비해서 이 부분은 굉장한 고시원의 메리트이고 특히나 초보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이유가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고시원의 장점은 어, 손님을 받는 템포가 굉장히 느리고, 어, 손님들의 서비스 기준이 낮고 최소한의 일주일 한두 번 방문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면서, 어, 투잡을 하시는 분들이나 다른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그런 매력적인 업종이에요.
그 다음은 최근 핫이슈가 되고 있는 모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모텔의 장점은요, 첫 번째로 고시원에 비해서 같은 돈으로 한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 정도의 수익을 벌어간다는 거예요. 요즘에 삼억 정도로 고시원을 매입을 하면요, 월 오백오십만 원 전후 혹은 육백만 원 정도 수익을 기대하거든요. 그런데 같은 돈으로 숙박업, 모텔을 창업할 경우에, 어, 적게는 천만 원, 많게는 한 천오백만 원 정도의 기대 수익이 발생합니다. 둘째는요, 보증금이 높고 권리금이 거의 없거나 낮은 수준이라는 점인데요. 보증금은 우리가 돌려받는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권리금이 이렇게 리스크에 노출된 돈인데 수익성이 크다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권리금의 회수기간도 굉장히 짧습니다. 어, 이 권리금이요, 원래 없었어요. 없었는데 최근 일 년 사이에 숙박업 붐이 일면서, 어, 바닥 권리금처럼 뭐 삼천, 사천 붙다가 최근에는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붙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권리금도, 어, 월 소득 수준에 비하면, 어, 회수기간이 굉장히 짧고 낮은 수준인 거죠. 모텔을 종합해보면요, 운영 형태가 굉장히 액티브하거든요. 매일매일 손님을 받고 길게는 이 박 삼 박 일주일도 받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매출이 일 박 손님 그리고 시간 단위로 방을 판매하는 대실 매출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티브할 수밖에 없고 관리해야 될 포인트도 많죠. 그래서 같은 돈으로 더 많이 벌고 싶고 좀 액티브하고 hungry하게 운영하고 싶은 분들은 모텔을 추천을 드립니다. 최근에 저희 컨설팅 강의 상담을 할 때도요, 어, 여유 있게 투잡을 하면서 운영하실 분들에게는 고시원을, 그리고 조금 액티브하고 hungry하게 같은 돈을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얻고 싶어하는 분들에게는 모텔을 추천해드렸어요. 정리를 해보면 고시원은 템포가 느리고 입실자들의 기대 서비스가 낮고 거의 무인으로 관리된다는 점에서 직장을 다니거나 다른 자영업을 하면서 투잡하실 분들에게 강력 추천을 하고요. 모텔은 기본적인 업무는 많지만 같은 투자금 대비해서 두 배, 많게는 세 배 정도의 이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hungry하고 액티브하게 많은 소득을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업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 채널에서는 평범한 사람들이 월 현금 흐름, 월 소득을 늘려가는 방법과 이야기들을 담고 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관련 영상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